자, 2장 10절 같이 읽어볼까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그 다음에 17절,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아멘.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네, 뭐 메리 크리스마스란 말은 아무리 해도 좋죠. 뭐 누구나 또 좋아하는 말이고요. 자, 오늘 우리가 보니까 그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한 이야기가 딱 그거죠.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뭐를요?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기쁨의 소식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죠? 복음이에요. 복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게 복음입니다. 그게 좋은 소식이고 그게 기쁨의 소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우리에게만 미치는 게 아니라 뭐 어디에게 미친다고 합니까? 온 백성에게 미친다고 하거든요. 온 백성에게. 남자나 여자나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그 누구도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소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이제 천사들을 보고 그 소식을 들은 목자들이 그 아기께 경배하러 갑니다. 아기께 경배하러 가서 그 집에 갔더니 그 구유에 갔더니 사람들이 모여 있었나 봐요. 우리가 읽은 것처럼 17절 보니까 보고 그 아기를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합니다. 누가 있었을까요? 물론 요셉과 마리아는 있었을 텐데 그 다음에 보니까 18절에 보니까 듣는 자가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셉과 마리아만 있었다면은 이렇게까지 쓰지 않았을 것 같은데 듣는 자들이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를 아니까 아마 동네 사람들이 또 아기를 안다고 하니까 그게 이제 남자 혼자 안 되잖아요. 아기 난다 그러면은 또 이제 산파도 오고 뭐 와서 뭐 물 끓여라 해서 또 사람들이 와서 막 도와주고 또 요셉은 보통 문 밖에서 어쩔 줄 모르고 보통 이제 신랑들은 그러잖아요. 그런 일들이 있었는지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한테 목자들이 찾아오더니 아기에 대해서 절하면서 천사가 전했던 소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목자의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죠. 오늘은 우리가 다 그 소식을 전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끼리 성탄 같이 막 찬송하고 하는 것도 좋지만 그래서 올해 한번 해보려고 한 게 그래서 이제 지역 전도를 곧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밥을 먹고 하면은 계속 막 늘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제 바로 쫙 흩어져 가지고 동네 산타 모자 다 쓰고 거기에 다 스티커 붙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건빵이 있고 또 우리 상영전의 가정에서 이것도 같이 하면 좋겠다 그래서 오레오 쿠키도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스티커를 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제 붙여놨으니까 다 뭐 인사는 간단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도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도지도 필요하신 분들 또 이렇게 나눠드리고 하면서 예수님이 오신 기쁨의 소식을 기쁜 얼굴로 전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막 인상 쓰면서, 물론 발밑은 살짝 조심해야 돼. <laughs> 눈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기쁜 얼굴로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건빵하고 오레오 쿠키하고 또 전도지까지 그렇게 우리가 전해드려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지는 뭐 보통은 그래도 기쁘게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이제 반응도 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안 받아요 뭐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어떤 반응이 있든지 그것은 우리의 몫은 아닙니다. 우리의 몫은 보고 전하는 것까지. 목자들이 한 것은 보고 전하는 것. 가서 알려라, 경배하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오늘 경배하는 마음으로 모여서 그 기쁜 소식을 우리 지역에 계신 분들한테 전하는 거죠. 그랬을 때 또 화답이 오고 또 때로는 또 무시를 당하기도 하겠지만 그것 또한 주께서 받으신 무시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거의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기쁨으로 잘 전해서 이 동네에라도 우리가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에서 좋은 소식이지만 일단 우리는 이 동네 곳곳에서 이제 산타 모자 쓴 사람들이 출몰하여 건빵을 <laughs> 나눠주면서, 나중에 저희 교동협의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동네 목사님들 모이는데 저한테 아니 함께 걷는 교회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laughs> 뭐 하던데 이런 얘기도 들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기쁘게 잘 전하고 모여서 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파티하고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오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연습하죠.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같이 하죠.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 예, 주님, 예수님이 오신 것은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어둠 가운데 빛이 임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영생의 빛이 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작은 선물을 들고 우리 동네를 다니면서 이 기쁜 소식을 알리려고 합니다. 사람들의 반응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주님, 바라기는 그들의 마음 또한 열어주셔서 정말 기쁜 모습으로 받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탄절의 주인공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널리 선포하고 정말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쁘게 알려드리는 정말 목자들처럼 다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이 되고 우리 또한 기쁨에 넘치고 온 동네가 그 기쁜 소식으로 가득 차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서셔서.